도착했습니다. 여긴 것 같죠? 여, 여기가 영혼의 이거 최신부의 해신 오디스가 있다는 얘기였지?
ええ。
예. 여기 근처에 망, 망훈연병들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오디스까지 갈 때까지 진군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을 것입니다. 아, 진군으로 가는 거야 이거? 어... 여기를? 자, 일단은 좀 약간 강하게 해볼까? 더 없지 사람? 아, 맞네. 그럼 레벨 좀 높은 애들 위주로. 음, 얘는 있고 얘도 있고 다 레벨 십쯤 돼서 나쁘진 않은 것 같고, 부대 강화를 해가지고 어제 돈 좀 있으니까. 자, 가보자. 으, 다들 죽었어. 이, 그 친스 오디스.
うん。
자, 오디스한테 당했던 인원들이겠죠.
さて。
자, 저 땅이 영혼의 미궁이라는 곳입니다.
みんな頑張 ろう。
근데 궁금했던 거는, 어, 뭐, 저 나오고 있는 게 뭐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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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을 부셔버리고, 야, 두 마리 잡고 가자. 밀어버려. 진영 파괴. 일단은 진영 파괴해가지고 힘을 못 내게 해가지고,
負けるな。
야, 도와줘. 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해서 미사일 발사. 빰빰빰빰빰. 어디가 잡몸들아. 이렇게 잡았고, 저는 이게 뭔지 궁금해요. 이거 그냥 나오고 나오고 있는 건가? 아, 아무도 아니구나. 어, 끼지마 끼지마. 여기 아직 너는 왜 아직도 껴있어? <laughs> 빨리 나와. 자, 저걸 깨면 되겠죠? 이건 깰 수 있는 거, 아, 아니, 깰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뭔가 좀 뭐야 뭐야 저거는. 여기는 오츠보의 거지라서 더 유명하답니다. 어디 갔어? 피해.
자, 여기에, 아, 뭐야. 여기에 사 번을. 오, 야야야, 피해, 피해. 때려. 오스보 때려. 때려, 피해. 또 나올 거야, 쟤. 다시 들어가. 약간 피크미 하는 느낌이네. 야, 때려, 때려. 얘들아, 왜 가만히 있어? 이 녀석 때리라고, 얘들. 와, 야. 전멸 다 당했네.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오케이. 끝. 앞으로 가자. 뜬, 뜨, 뜨, 뜬. 깨버려. 너네들 어차피 오디스한테 이길 수는 없어. 우리는 오디스한테 이길 거야. 그러니까 그 장소를 비켜. 어, 뭐야? 오야야야야. 아, 졌다. 죽어버렸네. 자, 일단은 음, 방어력을 늘려주고. 쟤도 쓰는데 우리가 못 쓸 이유는 없지. 와야, 와. 자, 이제 국력이 많, 많습니다. 지금 부대 하나가 죽은 게 좀 아쉽긴 한데, 피해! 와, 다섯 명이나 죽었어. 너무 센데? 야야, 이거는 안 돼! 얘부터 빨리 처리하고. 자, 추가, 추가, 때리고. 어, 빼고. 얘 빼, 빼, 얘들아, 빼! 아! 거기서 가만히 있는 멍청이들아. 이 국력도 얼마 없다고. 피하고. 피하고! 왜 거기 가만히 있니? 때리고, 때리고. 끝! 아, 뭐야. 으아. 까다롭구만. 아, 맞다. 레벨은 쭉쭉 올라가네, 진짜. 여기가 마지막이었을 텐데. 국력이 이제 모자르기 시작했어요. 뭐야. 어, 메이진 피해, 메이진. 어, 왜 껴있니?
일단 한 마리씩만 잡고.
前進だ。進め。
어봐. 자, 여기서 사 번.
前進だ。
이거에 아무개면 나 끝난다고. 빨리 빨리. 와야, 피해줘.
頑張れ。
얘들아, 우리 얼마 없지만 빨리 얘를 좀 잡아줘. 왜 안 잡는 거야? 얘 언제까지 살아있는 거야 지금? 오케이, 잡았고. 와, 물 공격이다. 빨리 빨리 빨리. 가만히 있지 말자 이놈들. 자, 피하자. 피하고 어디로? 저기 저기. 두, 두, 두. 안돼, 두 대. 오케이, 잡았고. 아, 저건 다 이겼다고 하네요.
さて。
하, 무사히 이쪽까지 왔구나. 힘들었다.
ああ。
음, 이제 제대로 해야지.
はい。
맞습니다. 에바님, 또 신중하게 가야죠.
やった。みんなのおかげだよ。
자, 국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고 레벨이 십삼 정도로 다 올라왔습니다.
よっしゃ。
야씨, 빨리 해신 오디스를 쓰러뜨리고 갈 거야. 여긴가? 너는 왜 저기 갔냐? 아무튼 쭉 가겠습니다. 자, 해신의 사는 곳. 세이브 세이브. 오랜만에 세이브 하나? 예, 세이브 하겠습니다. 가자. 해신의 사는 곳. 해신 오디스는 어딨지?
うん。
음, 아니 해신 오디스가 좀 무서운 마무리긴 하지만 시라사카네는 전혀 위협이 되는 뭔 존재는 아니었을 텐데 목숨을 걸어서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이 안 듭니다.
ねえ。
그러면 호모디아스 여왕한테는 좀 중요한 일일 거야. 여왕님, 여왕 폐하의. 자, 등장했죠? 자, 영혼의 해신 오디스입니다. 얘도 아래서 들어와서 나가는 게 특징이구만. 오야. 응? 자, 여기서 동맹을 위해서 잘 어필도 해야겠어.
약해 빠졌어. 어, 이제 나올 때 조심해야죠. 우와우. 자, 할만합니다. 여기 다 모으고. 근데 세시리우스는 거의 마법형이라고 해도 뭐, 음, 나 죽었다. 아후. 방어 상태니까. 아우, 제발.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어, 뭐야? 쟤는 뭐지? 어? 얘는, 얘도 보스인데? 와하! 보스의 꼬리 같은 건가? 아니고. 자, 박격포 준비.
力を貸して。
유단하면 안 돼. 강력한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고. 한번 나한테 맞아야지. 이건 뭐지? 와, 이거 폭발하는 거네. 야, oh my god. 숨지만 않으면 빨리 끝났을 텐데. 숨으니까 아, 쉽게 안 끝나네. 와우, 안돼, 살려줘. 아, 아프다. 자, 이 탄으로 끝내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아! 돌아가 버리네. 자, 해신 오디스 레벨 삼. 근데 이게 틈틈이 레벨을 안 올리면 힘들 것 같긴 하네요. 보니까. 자, 한정 아이템 타리스마 메이를 얻었습니다. <laughs> 되게 좋아한다. 하, 어떻게든 이길 수 있었군요.
うん。
음, 그럼 이제 시라사칸이랑 동맹을 맺을 수 있는 거지?
ああ。
음, 이제 호머데스 여왕님의 요구는 달성했을 거야.
ねえ。
근데 오디스가 쓰러졌을 때 이걸 놓고 갔는데 이건 뭐였지?
자, 해신의 눈물을 얻었습니다.
なんと。
이거는 해신의, 아, 해신의 방울. 설마 여왕 폐하께서 이거를, 음...
うん？
세시리우스 씨, 왜 그래요?
いえ。
아, 아니에요. 일단 왕궁에 돌아와서 여왕 폐하한테 보고를 하겠습니다. 음, 뭐지? 자, 여기는 아무것도 없구나. 텔레포트. 세시리우스님, 큰일 났어요. 여왕 폐하가 행방불명이에요. 궁전도 없고 마을도 찾아봤는데 없어가지고.
な。
뭐라고요?
はい。
그리고 지금 막 들어온 보고에선 시몬의 대구멍이 구, 아, 시몬의 대구멍을 막고 있었던 음, 뭐, 뭐라고 하지 저거? 이 아무튼 뚜껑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なあ。
무슨 일이야, 세시리우스? 원래 그 싱온의 대구멍에는 저희 시, 나라의 수호신 도라나가가 있는 옥신처가 존재합니다. 원래라면 그 입구를 막기 위해서 여왕 폐하가 마법으로 우주, 아, 우주를 어떻게 나오니? 그 태풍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태풍을 없앨 수 있는 것 또한 폐하뿐인데, 음, 그럼 호데, 호모데우스 여왕이 신혼의 대구멍을 향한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구나.
うん。
예. 하지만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옥신처에 가는 필요가 전혀 없을 텐데.
ううん。
아야, 이거 좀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설마 하무나르가.
ねえ。
음, 일단은 빨리 뒤를 따짜 쫓아가는 게 좋겠어.
よし。
세시리우스, 구체적인 얘기는 배에서 하겠습니다. 일단은 빨리 싱온의 그 대구멍으로 향하지요.
ええ。
알겠습니다. 자,
아, 방금 좀 번역에 문제가 많았지만 자막에서는 제대로 표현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뚜뚜뚜. 어, 왜 그래? 신라사칸에 나올 거야? 응. 자, 가자.
바로 옆이네. 아, 여기구나. 맞네. 여기 아까 큰
태풍 같은 거 있었는데 어떻게? 아, 여기구나. 아, 여기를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었다. 근데 속도가 너무 빠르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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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갔다. 자, 신구의 대구멍입니다.
うわ。
와, 벽 구멍에서 하늘이 보여.
うん。
어, 거품으로 햇살을 차단하고 있구나. 음, 근데 그 하-, 하무나라는 남자가 관련이 있다면 빨리 해저까지 가야 하는데.
ね
어, cuteberry. 신기한 것도 있네. 자, 일단은 이 장소를 기억해놓겠습니다. 핵심 오십 미터. 어? 아, 이쪽으로 돌아서 가는 거야? 여기 못 내려가네, 아래로. 자, 멋있는 계란. 어. 돌아가서 내려가는 길이, 아. 그리고 약간 재료들도 다 새로 보는 것도 있네.
와, 신구의 대구멍이라고 해서 참 깊이도 깊다.
え。ねえ。
계단이랑 계단 같은 게 없는데 어떻게 아래까지 내려가면 되는 거야?
ええ。
그러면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저기 그 후키다시의 개라는 오브제를 사용하면 됩니다.
うん。
개를 오브제, 개 오브제를? 아, 조개의 오브제를?
자, cuteberry를 깨고. 이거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죠? 어, 뭐야. 자, 빅토리. 아, 위에 가는구나.
자, 오브제가 이거죠? 오브제를 만져보겠습니다.
えっと。
음, 이게 후키다시 조개 오브제야?
うーん。
그냥 조금씩 물이 나오는 것 같은데.
ええ。
후냐의 힘을 빌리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는 필요한 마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바님, 이쪽을 봐주십시오. 얍! 자,
さて。
말로 설명한 것보다 실제로 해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자, 후키다시 조개에 방금 얘기했던 마법을 써보시면 됩니다. 써보겠습니다.
오잉? 와, 물이. 자, 훈야의 힘으로 수류를 열 배를 증폭시켜가지고 물에 길을 만드는 마법입니다. 물의 길? 그럼 이거 타고 내려갈 수 있는 거야? 오야, 와, 오호호호, 신선해. 와, 제트코스터 같다.
자, 이 상태로 계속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는데? 이것도 레벨 차이가 오히려 그쪽이 위라가지고 피할 수 있어요. 자, 빅토리. 새로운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네요. 아, 저기 있었구나. 몰랐네. 어, 뭐야, 올라가는 거야, 이거? 아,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구나, 여기. 우후. 어? 아이템 비싼 거네. 완전 뒤에 있는 거네. 자, 여기도 마법을 짭! 타자. 아래로 안 내려가네요, 근데? 와, 김 좋아! 자, 얘네들은 굳이 쓰러뜨리고 갈 필요가 있네요. 여기 뭔가 근처에 숨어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얍. 가자. 아래로. <laughs> 기분이 좋군요. 와, 피할 수 없는 게 너무, 너무 싫다. 마법. 저기 있네? 왜 저는 저기 안 보일까요? 여기 저기 있다고 돼 있는데. 가겠습니다. 와우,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 우와, 우와, 중간에 스킵하네. 하지만 끝은 안 보입니다. 아마 과하게 내려온 거 보면 위로 올라가고 또 내려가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돌아가는 거 같고. 오케이, 오케이. 아래로 옆으로 가보자. 가운데로 또 안 가네. 음, 신기하군요. 무시하고 싶은데. 아, 걸려버렸다. 오이? 어디 사고 싶은데 안 돼. 음. 얍, 내려가겠습니다. 음흠, 기분이 좋군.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편표 무사히.
자, 그러면 이 조개를 타가지고 아래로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이게 아마 마지막일 것 같네요. 지금 더 보이질 않고. 가자! 마지막으로! 와, 또 쟤 있어. 폐야.
저 오싱처 아니야? 이미 가져갔네?
女王陛下、私です。
여왕폐하, 접니다.
セシリウスです。
세시리우스입니다.
どうかお気を確かに。
정, 정신을 확실하게.
随分と遅 かった。
음, 많이 늦었구나.
女王は落ちた。
여왕은 떨어졌어.
これ より女王に私の道化として 働いてもらう。
이제 여왕은 나의 화신으로서 일을 할 거야.
そんなことは認めない。
그런 건 인정 안 해. 여왕 폐하는 돌려받을 거야.
女王 陛下は返してもらう。
<laughs> 무력한 여왕에 왜 그렇게 집착을 하는 것인지.
無力な女王に 何をそんなに執着しておるのだ。
민중은 여왕 같은 걸 필요로 안 하는 거 아니야?
民は女 王な ど必要としてはおらぬのだろう。
シーラザラカは女王陛下な しにはやっていけぬ。
시라자크는 여왕 폐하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ほう、
오, 어떤 뜻이지?
お前 に語る道理はない。
너한테 얘기할 필요는 없어. 그러면 알겠어.
そうか。なら
여왕이랑 똑같이 너의, 나의 주술로 빨아들게 해주지.
女王同様私の術に引き込んで くれ。
このセシリウスを御することがで きる のは女 王陛下ただ一人。
이 세시리우스를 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여왕 폐하 단 혼자.
せ、し、わら。
세실이. 나는
あの反応、正気に戻りつつあるのか。
저 반응 정신, 정신 찾으려고 해. 음, 오래 끌게 하다니 좀 귀찮은 일이 되겠구만.
長 引かせると面倒な。
더들.
この国も終わりだな。
음, 이 나라도 이제 끝이야.
美しいものほど。
아름다운 것처럼 만큼 허무하지. 아우.
ドララナーが破壊神になってしまうとは。
도라라나가 파괴신이 돼버려졌어.
このまま暴れさすのはまずい で。
야, 이대로, 이대로 움직이면 큰일 나.
エヴァン、あい つをおとなしく させるんや。
야, 빨리 쟤를 정신을 찾게 만들어야 해. 자, 다음 수호신은 도라라나가입니다.